안녕하십니까, 장수연 원장입니다. 오늘은 본원에서 음경확대 수술이나 조루 수술을 받으셨던 분들의 데이터를 분석했을 때 음경확대 조루 수술이라는 독특한 종류의 수술을 결심하게 되는 구체적인 이유와 결정적 순간이 있는데 이에 관한 내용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은 평상시에 왜소 콤플렉스나 조루증, 성기능 저하 등으로 부족함을 혼자서 느끼게 되지만 굳이 병원 치료까지 받아야 하나 라고 생각하며 지냅니다. 그런 생활 속에서 여러 가지 수술 정보를 틈틈이 접하기도 하고 치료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선뜻 비뇨기과를 방문하는 것까지는 실행에 옮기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 본원을 방문하셔서 음경확대술이나 조루수술을 받으시는 분들을 보면 오랜 고민을 하던 중 여유가 생기는 시기에 마침 해결해야겠다며 방문하시는 경우가 많고, 또 어떠한 계기로 인해 결심하고 저를 찾아오시기도 합니다. 수술을 결심하는 분들의 결정적인 순간이 매우 다양한데 오늘은 이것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십 대의 경우 군대 입대를 앞두고 또는 입사를 앞두고 수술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모든 연령대가 해당되겠지만 특히 성관계를 왕성하기 시작하면서 관계 시마다 조루증이 심하여 치료를 받고자 하는 경우가 흔합니다. 입대 전이나 입사 전에 수술을 받고자 하는 경우는 보통 집에서 생활하다 단체 생활이 불가피해지면서 왜소증이 걱정되는 경우입니다. 군대에서 집단 생활을 하면서 함께 샤워를 하게 되면 다른 사람을 의식하게 되고 실제 남자의 자존심에 상처가 날 수 있기 때문에 병원을 찾게 됩니다. 직장에 입사를 하는 경우도 비슷한데 직장 생활을 시작하여 바빠지기 전에 여유 있을 때 수술을 받으려는 경우도 흔합니다.
물론 가장 많은 경우가 연차를 쓰거나 휴가 기간 중에 수술을 받거나 일부러 시간을 내는 경우입니다. 수술 시간 포함 수술 당일에 두 시간, 그리고 수술 후 일, 이일째 한 번, 십 일 이후에 한 번, 병원 방문 치료가 필수인데 평상시 고민스럽던 것을 일부러 해결하려고 일정 조절을 하게 됩니다. 결혼을 앞두고 부족한 성기능을 보강하기 위해 수술을 받는 경우가 흔하고, 결혼 후에는 보통 아내가 임신을 하고 분만을 하기 전에 회복 기간을 고려하여 미리 수술을 받는 경우도 많습니다. 와이프와 상의를 하고 방문하는 경우도 있고, 우선 수술을 받고 나서 추후에 말하겠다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자친구와 헤어지고 나서 또는 이혼을 한 후 부족했던 성기능을 업그레이드하고 자신감을 찾기 위해서 수술을 의뢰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 경우 조루증이 상당히 많고 왜소증이나 전반적인 성적 자신감 저하로 고민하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외모적인 부분보다는 성기능적인 향상이 주 목적입니다. 보통 남성의 성기능이 현저하게 떨어지는 크리티컬 포인트가 보통 마흔 살 정도입니다. 마흔 살 정도 되는 남성들의 약 팔십오 퍼센트 정도가 발기 유지력이 약하다고 이야기하는데, 이와 동시에 음경 사이즈는 현저하게 줄어들게 됩니다. 전반적인 성기능이 떨어지게 되면 기존의 조루 증상은 더 심각해지고 치료가 더 절실해집니다. 사십 대는 가장 성욕이 크게 줄어들고 사회적으로도 스트레스가 많은 시기다 보니 남성으로서의 고민이 많아집니다. 그런 이유로 사십 대 분들은 음경 확대 수술과 조루 수술에 관련되어 병원을 방문합니다. 전반적인 성적 능력이 크게 저하되는 것을 느끼고 근본적으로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것을 찾다 보면 결국 저를 찾아오시게 됩니다. 여성들의 경우 보통 오십 세 전후로 폐경기가 찾아오게 되는데, 그때까지는 성욕이 크게 줄지 않고 남성은 성적 능력이 현저하게 줄어들기 때문에 사십 대 남성들의 고민은 다른 연령대에 비해 성적으로 더 심각한 경우가 많습니다.
성기능이 저하되면 실제 음경의 크기도 작아지는 것을 느끼게 되는데, 이것은 음경이 수많은 혈관과 탄력 있는 조직들로 이루어져 있어서 발기 빈도가 줄어들고 발기력이 떨어질 경우에 혈관이 수축되고 조직의 탄력이 떨어지면서 눈에 띄게 작아집니다. 발기시는 물론 평상시의 크기도 작아집니다. 오십 대도 사십 대와 비슷한데 최근에는 과거보다 삶의 질을 더 중요시하는 경향이 커지면서 나이가 들어서도 성생활을 즐기려는 경향이 커지고 있습니다. 평상시에 가지고 있던 남성으로서의 부족한 핸디캡을 최신 의료의 힘을 통해 해결하려고 저를 찾아오십니다. 그 외에도 정관수술이 필요한 시기에 남성들이 이왕이면 동시에 음경확대 수술과 조루 수술을 같이 시행받고 싶어하는 경우가 많고, 만곡증으로 성관계 시 상대 여성이나 본인이 불편함을 느낄 경우 만곡증을 교정하면서 동시에 음경확대, 조루 수술을 함께 받는 경우도 흔합니다. 이상을 종합해보면 제가 십팔 년간 무사고로 구천 명 정도를 직접 집도한 결과 이십 대 초반부터 오십 대 후반까지 전 연령대에 걸쳐 혼자만의 고민을 거듭하다가 저를 찾아오십니다. 또 저에게 오시는 분들의 특징은 나름대로 이 수술에 관해 많은 자료를 연구와 공부한 후에 방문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저에게 진료받으러 오실 정도라면 그분들이 얼마나 나름대로 고민이 깊었을지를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최선을 다하게 되고 마음만 앞서는 것보다는 오랜 기간 누적된 수술 데이터와 연구 임상 실적, 그리고 제가 가진 노하우를 토대로 확실한 결과를 만들기 위해 노력합니다. 제가 엘제이비뇨기과를 운영하면서 오로지 음경 확대 조루 수술만을 중점적으로 진료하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음경 확대 수술, 조루 수술을 고민하는 분들의 니드를 충족하기 위해서는 이것저것 다 봐서는 최상의 결과를 만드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왜소 콤플렉스 조루증이 있으시다면 고민하지 마시고 방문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오늘은 본원에서 그동안 수술 받았던 분들이 어떤 계기로 수술을 결심하고 어떤 순간에 수술을 의뢰하시는지를 본원 데이터를 바탕으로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